규빈님이 비니니면은 겹치니까 이렇게 균니니로 가셨구나. 아, 한이니, 오니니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아니면 키니니. 그거 알아요? 그냥 진짜 예고 없이 갑자기 현타 오는 거? 나 지금 이거 왜 하고 있지? <laughs> 그 생각이 아무 예고도 없이 그냥 갑자기 왔어. 이렇게 하다가 나 뭐하지? 유아 유아 병아 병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보이고 들리시죠? 오늘 암기핑 시간인데 저희가 그전에는 뭐 아이돌 분들의 어떤 응원봉, 인사법 뭐 이런 것들 좀 암기하는 콘텐츠를 해봤는데 오늘도 약간 고 연장선입니다. 아이돌 분들의 그 캐릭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동물 캐릭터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캐릭터 굿즈가 되게 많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그 아이돌 캐릭터를 암기핑이 한번 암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 총 52종이에요. 아마 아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제가 보통은 한 100가지 정도를 외웁니다. 원줄도 그렇고 한 100가지 정도를 외워서 굉장히 좋은 성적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오늘 52종이기 때문에 오늘은 중간 그거 없이 그냥 한 번에 쭉 갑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일단은 저희가 오피셜로 나온 캐릭터들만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가 한글에 딱 4분씩만 이렇게 뭐 어떤 기준이 있는 게 아니고 여기 했다는 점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왜냐면 할 때마다 계속 누구는요 누구는요 이렇게 아마 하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리 말씀을 드려요. 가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BTS입니다. V님이 타타, 코야, RJ, 망. 옛날 그거 알아요? 그 너만 보면 내 가슴이 타타타타타, 이 커피는 칸 타타타타타, 그거 알아요? 그 타타타타 했었던 소년 있었는데 그 소년도 지금 나이 많이 먹었겠죠? 아무튼 그걸로 외울게요. 사랑에 빠진 하트고 지금 가슴이 타고 있어요. 그래서 타타타타타 코, 코알라, 코야. 고맙죠? 코알라입니다. 코알라여서 코야. 그렇게 외웠습니다. 코리아의 자랑이야. 외우겠습니다. 진짜 전세계 어떤 K-팝도 많이 알리셨고 하기 때문에 코리아의 자랑이야, 코야. 코리아의 자랑이야로 외우겠습니다. 진님 RJ, RJ, RJ. 이건 뭐지? 양인가요? 말티즈인가? 알파카. 알파카였습니다. 알파카니까 RJ구나. 알파카 RJ, 알파카 진 J, R 진 J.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이홉 망. 망은 그렇게 외울게요. 제이홉님의 그 호프이 호프잖아, 호프. 희망. 희망! 아, 희망이겠네. 맞네. 희망이네. 망이네. 망아지. 망이니까 망. 망아지. 희망망. 희망망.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소희 똘병. 뭐 약간 소희님이랑 닮았네요. 소희님은 제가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 예전에 제가 그 마틴 로즈죠. 그 브랜드 옷 사이즈 큰 거 입었을 때 막 놀림 당했을 때 같은 옷 입고 무대 하셨던 거를 누가 보내줘가지고. 라이즈 소희님. 똘병? 똘똘한 병정? 똘똘한 병정? 아, 또리랑 병정? 또리가 뭔데? 아, 소희님 별명이 또리예요? 또리병정. 오케이, 똘병. 송용돌이? 송용돌이? 소용돌인데 은성님이 송씨니까 은성님이 송씨니까, 은성님이 송씨여서 소용돌이인데 송용돌이라고 한 거고, 얘가 왜 소용돌이야 근데? 요거는 이건 뭐예요? 돌석. 돌석. 눈을 소용돌이처럼 그리고 돌이어가지고 은석님이니까, 그죠? 병재님도 만들어요. 저 안 그래도 오늘 다 쭉 다 하고 제 것도 한번 좀 만들어 보려고요. 저는 너 안 만들어주니까 제 걸로 만들겠습니다. 원빈님의 토냥덕. 토냥덕은 솔직히 아까 쭉 보면서 보자마자 알았어요. 대탈출의 브레인 유병재가 바로 추리 들어갑니다. 토끼의 귀, 냥이, 그리고 덕. 토냥덕 맞죠? 원빈 토냥덕. 원빈님이 그리고 짐작컨대 입술이 저렇게 매력적이어서 약간 오리라는 별명이 있을 법해요. 그렇죠. 닮은 꼴이 토끼랑 고양이랑 오리라서, 아, 오케이, 나도 이따 그럼 그렇게 한번 만들어야겠다. 토냥덕 시스템으로 만들어야겠다. 우락밤. 우락우락한 밤비겠죠? 사슴인데 우락우락합니다. 우락우락해? 아, 우락우락합니다. 성찬님이 별명이 사슴이니까. 성찬님이 별명이 사슴이니까 성찬 밤비라고 부르잖아. 우리끼리는 밤비라고 부르니까 우락우락한 밤비여서 성찬님이 또 운동을 좋아하니까 얼굴은 사슴같이 이렇게 맑고 소년 같은데 또 운동을 좋아해서 몸이 우락우락하니까 우락부락하니까 우락밤. 유병재 브리즈인가? 아, 브리즈가 라이즈 분들의 그 팬덤이 브리즈죠. 그럼요. 저는 브리즈입니다. 저는 브리즈면서 엘프면서 팬지오디면서 NCT DREAM 분들인데 무엉이 멍멍이잖아요. 사실 원래 강아지로 보이니까 제노님이 무엉이에요. 무엉인데 제노님이 사모예드를 닮아서 사모예드라는 멍멍이를 무엉무엉이라고 생각해봐요. 아시겠습니다. 아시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약간 애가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멍멍 이렇게 하니까 약간 멍 이렇게 짖을 것 같은 귀여운 친구입니다. 제노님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거 외우는 방법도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그런 말 있죠? 제논의 물대기. 제논의 물댄다는 말이 생각이 나실 겁니다. 제논의 무엉이, 제논의 물대기, 제논의 물대기, 제논의 무엉이. 근데 내가 이런 거 좀 모르면 안 됩니까? 근데 모르는 게 자연스럽잖아 사실은. 솔직히 내가 이렇게 아는 척 하는 게 해서 내가 아무도 안 시켰지만 내가 이렇게 해서 그런데 노재금 무엉에, 아, 이거 외우기 좀 어려워요. 그거 욕심입니다. 채소님 그렇게 외우라고 하는 거는. 지성님의 흥칫빵, 이거 이런 거 쉬워 보이죠? 흥치뿡으로 할 수 있어. 이런 거를 조심해야 돼. 흥치빵이야, 흥치빵. 근데 표정만 보면 흥치빵이 보이고 NCT 드림의 지성님이 빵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붕어빵도 좋아하고 붕어빵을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흥치빵 약간 삐졌어. 그리고 입이 약간 붕어빵 모양이에요. 흥치빵으로 외웁니다. 흥치빵. 붕어빵은 뭘로 굽습니까? 이제 기름 바르고 이렇게 굽습니다. 기름 많이 많이 묻어있기 때문에 먹으면은 피부도 이렇게 좀 약간 건성보다는 지성이 될 수도 있고. <laughs> NCT DREAM 마크님 부흥이. 부흥? 흥 맞아? 이거 오타 아니고 흥? 부흥이나 이런 게 아니고 부흥? 왜? 왜? 아, 마크가 캐나다 사람인데 서양권에서 유령이 부후하고 울어서 부흥이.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 뭐 으흐흐흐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부후여서 부흥흥 부흥 하고 유령이 날아다닌다 이거죠. 부흥이. 근데 약간 마크님하고 되게 닮았네. 되게 귀엽네 부흥이도. 부후후 하고 해서 부흥이. 오케이, 이거까지 외우겠습니다. 해찬님 고맙죠. 해찬 꾸미. 꾸미는 저희 집 고양이 이름도 꾸미입니다. 꾸미랑 근데 좀 닮았다. 우리는 고양이고요, 이 친구는 곰 같지만은 꾸미랑 닮았네. 꾸미로 외울게요. 해찬님의 꾸미. 해찬님 꾸미. 한태풍, 명명, 캣비, 운학이. 요 사실 전에 좀 봤어. 보넥도 분들 오실 때 그때 외우진 않았는데 살짝 봤어요. 보넥 이게 뿌넥도인가요? 뿌넥도? 왜 뿌예요? 뿌띠 보넥도? 오케이 오케이. 그림만 외우면 됩니다. 태산, 태풍, 한태풍. 근데 딱 봐도 태풍처럼 생겼어. 약간 좀 되게 거칠고 그런 느낌이죠. 한태풍, 명명, 늑대입니다. 늑대예요. 명명이는 늑대예요. 캣비. 캣비는 뭐 합쳐진 것 같은데 고양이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B가 뭐가 합쳐졌나 본데 B. 캣만 있진 않지. 이거 약간 캣비, 삐, 삐약이? 삐약이? 아, 예삐. 예삐. 성우님 별명이 예삐니까 캣하고 예삐에서 예삐. 캣비는 근데 이쁘다 진짜. 운학, 운학이. 운학이는 솔직히 안 해도 돼. 운학이 저 알아요. 운학이는 저번에 봤었어요. 운학이 이름이 운학인데 너무 막내고 아기 같고 그래서 운학이 운학이 해서 이제 아기. 이거 약간 그거 닮았다. 그거 있는데 극장에서 뭐지? 그 CGV에서 영화 볼 때 맨 마지막에 영화 예고편 다 끝나고 나오는 거. 아, 금호타이어. 금호타이어 캐릭터도 좀 닮았네요. 금호타이어 나오면 되게 기분 좋잖아. 영화 보다가 아, 예고편 또 나오냐, 내가 돈 내고 광고 이렇게 많이 봐야 돼 하는데 금호타이어 나오면 너무 기분 좋아지잖아요. 할게요. 수빈 최용멍. 용멍은 내가 맞출 수 있을 거야. 너무 쉬운데? 이거 약간 용감한 멍멍이 같은데? 용감한 멍멍이. 아마도 수빈님이 뭐 팬분들이 부르는 어떤 뭐 닉네임이나 이런 게 뭐 멍멍이 멍멍이 뭐 이런 거여서 그런 거겠죠? 용감한 멍멍이 최용멍. 최? 왜 최가요? 왜 최야? 최고로 용감한 아, 최씨신가? 최수빈 님이시니까 당연하고 최씨니까 최용멍이고. 근데 우리가 편의상 이제 아이돌의 이름은 성 빼고 이름만 부르는 경우가 많으니까 투바투 수빈 최용멍, 수빈 최용멍, 김용명.
김용명. 나도 어디서 꿀리지 말어. 너도 어디서 꿀리지 말자. 우리 모두 다 꿀리지 말자. 범규님이 밤긋이에요. 밤긋. 방긋 웃고 있는데 밤긋이야. 근데 너무 고맙습니다. 초성이 같아요. 범규 밤긋. 범규 밤긋. 초성이 같아요. 근데 뭐야? 개, 강아지예요? 양인가?
곰이랑 말티즈 섞은 거.
곰이랑 말티즈를 섞은 거예요? 섞어도 돼? 근데 이렇게 원래 섞어요? 곰이랑 말티즈랑 섞은 거예요? 아, 다른 아이돌이랑 안 겹치려면 그럴 수밖에 없어. 아, 그럴 수 있겠다. 이게 사실 제 세대 때는 이게 풍선 색깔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뭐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이게 아니라 뭐 무슨 무슨 파란색, 무슨 무슨 빨간색, 무슨 무슨 노란색 이런 식으로 맞아. 세분화가 그럴 수 있겠네. 투바투 범규님이 밤긋, 그리고 휴닝카이님이 흠냐링. 흠냐링 직관적이에요. 딱 봐도 그냥 흠냐링 좀 하고 있는 거였죠? 흠냐링. 아, 흠냐링 위에 링. 오케이. 흠냐링 위에 링. 휴닝카이님의 동생분도 아이돌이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는 아이돌 분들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죠. 귀신 흠냐링. 오케이. 필릭스님이 뽀가리, 뽀가리, 돼끼, 퍼핌, 지니렛. 필릭스님이 뽁알입니다. 병아리에서 나온 것 같고요. 뽁의 유래만 찾으면은 필릭스님의 본명이 용복이니까, 용복이어서, 본명이 용복이어서 보가리 하면은 약간 좀 어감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귀엽게 뽀가리, 뽀가리. 돼끼는 돼지새, 아, 난 썩었어. 돼지토끼잖아. 돼끼는 잘 섞었어. 돼지의 정체성과 이 토끼의 귀를 되게 잘 섞었어. 퍼핌. 승민님이 퍼핌. 퍼핌은 퍼핌 샴푸. 아, 퍼퓸이 샴푸인데 강아지 치고 머리가 좀 앞머리가 있죠? 퍼퓸은 향수예요? 그러네. 퍼퓸이 왜 샴푸라고 생각했지? 샴푸는 샴푸인데. 아, 퍼만 puppy에서 퍼핌. 이름 잘 지었다. 퍼만 puppy. 그러면 뭐 puppy 펌 펌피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퍼핌, 퍼핌. 지니렛은 이게 뭐예요? 지니렛은 parrot? 아, 흰 족제비. 아, 족제비가 저거지? 나 그거 좋아하는데. 수상한 나라의 족제비인가? 수상한 그거 있잖아요. 수상한 족제비 그거 있잖아요. 수상한 세상의 족제비인가? 그거 있잖아요. 만화. 매달리지 마 끝났으니까 그거 있는데 애니메이션 투니버스에서 했던 거. 행복한 나라의 족제비구나. <laughs> 왜 수상한 나라의 족제비라고 그랬지? 아, 현진 지니렛, 현진 지니렛. 아, NCT 127이죠. 아, 일단 고맙네요. 표정 위주로 외우면 되겠죠? 노래가 불가사리여서 멤버들이 불가사리로 장난치고 놀다가 탄생했어요. 아, 그건 알고 있죠. 별가사리 모양이잖아요, 이게. 노래 제목이 불가사리여가지고. 도영님은 솔직히 많이 닮았어. 정우님은 내가 점으로 외우면 될 것 같고, 유타님이 왼쪽 옆을 보고 있죠? 유타님이 옆을 보고 있어요. 왼쪽을 보고 있어요. 유타.
택시에서 너 탈 거야? 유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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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타. 재현님은 항상 그렇게 웃으시더라. 웃상이셔가지고 이렇게 웃는 재현님. 오케이, 이것도 사진 한번 찍습니다. 오케이. 어? 규칙이 리키, 리니니, 장하오, 한이니? 성한빈, 비니니, 김규빈, 균이니. 리키가 리니니면 장니니 해야 되고 성니니 해야 되고 김니니 이렇게 돼야 되지 않아? 아, 규빈님이 비니니면 겹치니까 이렇게 균이니로 가셨구나. 아, 리니니, 한이니, 오니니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아니면 키니니, 한이니. 이거 통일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고양이죠? 그죠? 고양이고 너구리 같아요. 너구리 같고 아닌데? 다람쥐인가? 아, 햄스터? 햄스터. 균이니는 강아지, 한이니는 그거 알아요? 그냥 진짜 예고 없이 갑자기 현타 오는 거? 나 지금 이거 왜 하고 있지? <laughs> 그 생각이 아무 예고도 없이 그냥 갑자기 왔어요. 이렇게 하다가 뭐 나 지금 전혀 싫지도 않고 너무 재밌어 즐거운데 재밌고 여러분들하고 노는 것도 너무 재밌고 좋은데 그냥 <laughs> 갑자기 왔어. <laughs> 나 뭐 하지? 내가 지금 이걸 왜 여러분들 앞에서 나는 왜 한인이 왜 규빈이가 균인이냐고 내가 <laughs> 나보다 갑자기 모르겠어요. 싫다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와, 깜짝 놀랐어요. 일단 리키님 리닌이죠. 귀여운 고양이고요. 아, 장하오님 한이니, 성한빈님 비니니. 아, 이거 연결이 좀 쉽지 않겠다. 아, 고양이를 키티라고도 하니까 리키, 리키, 리키티, 리키 키티. 리키님 팬분들 제가 닉네임 드립니다. 리키티, 리키티라고 부르세요. 리키 키티 고양이니까. 아, 하오님은 약간 너구리를 닮았나 보네요. 그래가지고 너구리 한이니, 너구리인데 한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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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균이니, 강아지 균이니, 강아지니까 기역 균이니. 김규빈, 김규빈, 성한빈, 성한빈, 김규빈, 균이니. 사진 찍습니다, 여러분. 저 니니가 이게 약간 그 있어요? 그런 게 있나? 니니? 아, 라인 프렌즈 회사 거는 다 니니야? 아, 그래요? 나도 하고 싶다.
소연님, 손이니. 아, 소연님이 그거네. 사자인데 라이온 그거 하셨잖아요, 맞죠? 그 프로듀싱을. 그래서 라이언 사자에서 소연님은 손이니, 연인이는 다람쥐인가요? 다람쥐인가요? 햄스터인가? 다람쥐 같은데? 아, 쿼카요? 미연님은 쿼카요? 쿼카? 아, 그러네. 쿼카 귀엽다. 연인이, 소연, 사자, 손이니, 슈아님, 토끼, 슈니니, 미연님 쿼카, 쿼니니, 아니야. 미연님 쿼카, 연인이, 우기님 꽃사슴, 운이니. 오케이. 아, 좀 어렵다. 일단 카리나 카랑이. 카로 시작하고 파랑색이죠. 카랑이. 외우기 쉽습니다. 지젤 젤볼냥이. 지젤님의 젤자랑 볼냥이. 젤볼. 볼이 예뻐서 볼냥인가? 윈터님 뭉탱이. 우리 윈터님은 겨울이니까 눈사람이 자연스러워요. 직관적으로 연결이 돼요. 뭉탱이. 근데 뭉탱이란 이름이 한 번에 안 나와. 눈사람 보고 누가 뭉탱이라고. 뭉탱이로 뭉쳐서 눈을. 닝닝님이 왜. 표정이 왜 하고 있긴 하죠. 아, 이런 느낌이어서 표정으로 외울게요. 닝닝님. 아, 사진도 약간 비슷하기도 하셨네. 여러분 바로 갑니다. 저 병닝이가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BTS 뷔님이 별명이 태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타타타타 타타. RM님, BTS RM님이 코리아의 자랑이야. 코알라죠. 또 코에 포인트 줬죠. 코야. 알파카의 R, 진의 J, RJ. 제이홉의 호흡은 희망이죠. 망아지, 망. 황치즈 색깔의 여우 오리죠. 여우가 오리를 쓰고 있어요. 투바투 연준 황춘. 아, 김용명 형밖에 생각 안 난다. 투바투의 수빈님이 용감한 멍멍입니다. 투바투 수빈 최용멍. 아, 투바투 범규 밥그릇으로였어. 얘는 곰이고 말티즈야. 투바투 범규 밤긋. 아, 근데 이까지 붙여야 되나? 이거 그거 그냥 사실 이 안 붙여도 맞는 것 같아요. 밤긋인데 제가 그냥 열어놓고 갑니다. 투바투 범규 밤긋. 이 붙이려고 그랬는데, 이 붙이려고 그랬는데. 투바투의 휴닝카이님 흠냐리 이렇게 하고 있죠. 귀신이에요. 그리고 흠냐링, 링을 달고 있죠. 투바투 휴닝카이 흠냐링. 아, 너무 귀여워요. 우리 라이즈의 소희님 별명이 또리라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 또리 병정에서 라이즈 소희 똘병. 이게 돌입니다. 그리고 이게 눈이 소용돌이 치고 있어요. 그래서 라이즈 은석 소용돌이 아니죠. 송은석이니까 라이즈 은석 송용돌이. 라이즈 원빈님의 별명이 토끼 냥이 덕이라고 하면서 토끼 냥이 덕이가 굿즈 하나에 나 이거 무조건 사고 말 거야. 라이즈 원빈 토냥덕. 라이즈의 이분은 별명이 밤비입니다. 사슴같이 생겼죠. 하지만 운동을 또 열심히 해가지고 아주 몸이 우락부락합니다. 이분의 이름은 성찬입니다. 라이즈 성찬 우락밤.
이 강아지가 지금 어떻게 짖고 있나요? 멍멍 아니죠? 무엉 짖고 있습니다. 무엉이에요. 난리 났다. 와! 와! 와, 이걸 내가 외웠어. 제노의 물대기. NCT DREAM의 제노님, 이 캐릭터는 무엉이. 오케이. 흠치뿡 아니죠. 흠치빵입니다. 빵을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붕어빵을 좋아해서 입이 약간 붕어빵 모양이에요. 흠치빵인데 NCT DREAM의 마크님은 이 외국 분이셔가지고 이게 외국에서는 유령이 으흐흐 으스스 이렇게 안 오고 부후하고 온답니다. 그래서 NCT DREAM의 마크님이 부흥이, NCT DREAM의 해찬님이 꾸미, 꾸미, NCT DREAM 해찬 꾸미. 흠치빵이거든요. 이분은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여러 가지 매력이 있지만 진짜 이분의 지성이야말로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는 이유라고 얘기를 하고 싶네요. NCT DREAM의 지성 흠칫빵. 보넥도의 태산 한태풍, 보넥도의 명재현 명명이, 보넥도의 성호 캣비, 보넥도의 운학이 운학이 해서 보넥도의 운학 운아기. 닌이잖아. 제로베이스원 성한빈 빈이니, 제로베이스원 김규빈 균이니, 제로베이스원 리키 리니니, 제로베이스원 장하오 장니니 오니니 아니 한이니. 여자아이들의 우리 소연님 소니니, 여자아이들 슈아님 슈니니, 여자아이들의 미연님 너무 귀여운 쿼카입니다. 쿼니니 아니죠? 미니니 아니죠? 연인이. 여자아이들 미연님의 연인이, 아이들의 우기님의 운이니. 꽃사슴이죠. 아, 위치가 바뀌었네. NCT 127입니다. NCT 127 정우, NCT 127 유타, NCT 127 도영, NCT 127 미소가 아름다운 재현.
와우.
에이티즈고요. 에이티즈 산, 산덕이, 에이티즈 우영, 우요냥, 에이티즈 성화, 떵별이, 에이티즈의 헤헷 하고 웃는 에이티즈의 여상 햇몽이, 스키즈 필릭스 뽀가리, 스키즈의 창빈. 제가 좀 오해했죠. 제가 이게 왜 이런 이름일까 해서 제가 돼지 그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죠. 스키즈의 창빈, 돼지토끼에서 돼끼, 승민, 퍼핌, 현진, 진이렛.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마지막 에스파 닝닝님의 왜 하고 있는 왜. 윈터는 뭐죠? 겨울입니다. 겨울에 뭐 만들죠? 눈사람 만들어요. 어떻게 만들어요? 뭉탱이로 만들어요. 에스파 윈터 뭉태기인가? 뭉탱이? 뭉탱이? 뭉태기.
카리나님이죠. 에스파 카리나, 카리나님이고 파랑입니다. 에스파 카리나, 카랑이. 에스파의 지젤님이 냥이가 됐어요. 근데 볼이 너무 예뻐요. 에스파 지젤님의 젤볼냥이, 에스파 윈터 뭉탱이. 오케이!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총 52종의 우리 아이돌분들 캐릭터를 100% 다 외웠습니다. 저도 만들어주셨으면 좋겠는데 압니다. 안 만들어줄 걸. 그래서 제가 한번 병린인데 동물을 뭘로 해? 이게 접근법을 가져가야 되겠. 일단 예를 들어서 원빈님처럼 뭐 토냥덕해서 비슷한 거를 뭐 이렇게 딱 섞는 방향도 있을 것 같고, 너구리 한번 해볼까? 너구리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약간 이런 느낌? 미어캣 한번 해볼까? 미어캣? 좀 처진 귀. 진짜 거짓말, 우리 큰 삼촌 이렇게 생겼거든요. <laughs> 여기 지금 채색이 없어서 그런데 이거 넣고 뭐 이런 거 얼굴에 이런 라인 같은 거 이런 거 좀 있어야 돼. 이것도 별로예요? 코끼리 별로예요? 여러분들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한번 알려주세요. 아시겠죠? 시바견이거든요. 얘도 수염 안 그렸네. 뭐가 제일 나아요, 여러분? 펭귄, 눈사람, 오리, 시바견, 너구리, 큰삼촌, 코끼리. 이렇게. 병균? 병균이 제일 낫나? 병균? 그건 저희가 한번 고민을 해봐가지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당신의 엄지와 당신의 검지가 둘이 만나서 이렇게 하트가 되었습니다.